안녕하세요, 닥터빌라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집은 자연 속의 아름다운 테라스하우스 판교 레이크타운입니다. 이곳 빌라는 삼 개동 이십사 세대 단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 식기세척기, 각 세대별 시스템 에어컨 두 대, 한샘 정품 수납 강화형 싱크대 시공 등 풍부한 옵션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판교 제이의 테크노밸리로서 이만 명 이상의 인구가 유입될 예정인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고요. 풍요로운 자연환경과 사통팔달의 교통요지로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지역에 있습니다. 넓은 마당과 정원, 쾌적한 주차장, 드레스룸 등 일상의 편안함까지 제공하는 매우 멋진 보금자리입니다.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삼 연동 중문이 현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양쪽으로 침실이 하나씩 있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오른쪽 침실의 모습입니다. 맞은편 왼쪽 방의 모습입니다. 채광창이 크게 나있고 앞이 탁 트여 있어 전경이 좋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천정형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우아하고 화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방의 상하부장도 매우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흡입구가 있는 후드와 인덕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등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의 거실 옆 메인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에는 간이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역시 채광창이 매우 크게 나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역시 넉넉한 공간과 샤워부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용인의 테라스하우스를 둘러보았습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환경과 옵션들이 삶의 질을 높여주는 매우 좋은 집인 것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